한 달 한 끼만 먹었거든요, 계속. 한 달에 한 끼 먹고 그냥 진짜 곤약 먹고 그러니까 위장이 줄어가지고 한 여섯 개, 여섯 피스만 먹어도 배가 불러. 그렇게 따지면 피자 한 판 여덟 조각인 거 한 끼에 두 조각씩 먹으면. 그치? 근데 원래 그렇게 먹지 않아, 피자는? 나 피자 한 번 시키면 일주일 정도 먹는 것 같은데? 그건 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니었어? 원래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야? 한 판으로 일주일 가지. <laughs> 피자 한 판에 일주일 동안 먹는다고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일주일이 그 오 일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. 오 일. 오 일. 하루에 한 조각보다는 이제 한 끼에 한 조각? <laughs> 냐코는 다이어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먹는 거 들어보면? 그러니까 제가 기초 대사량이 무지 낮아가지고 운동도 해요. 아니, 운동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. 하체 근육 많으면 대사량 잘 올라가요. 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하체가 제일 튼튼할걸요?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레그 프레스 괴물이었어, 별명이. <laughs> 이게 그 헌터 생활을 하려면 다리 근육이 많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은 냐코도 이렇게 다리 근육이 대박이거든요. 그래, 비록 내가 빈약할 수도 있겠지만 다리 근육은 굉장히 굉장히 발달한 편이라고요. 뭘 도말해서 단단해, 나가 그냥. <laughs> 뭘 커다란 통일미야, 미쳤냐? 뭘 이대로 방송 싫어.
빵빵빵빵 빵빵 가슴 냐코는 빵빵해요. 빵빵빵빵 빵빵 가슴 냐코는 빵빵한 가슴.